네, 안녕하세요. 배우 윤박입니다. 어, 어느덧 사 회를 맞은 교복입은예술가 축제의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이런 코로나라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학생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력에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런 교복입은예술가 영화제를 통해서 어, 학생 여러분들의 미래 예술가가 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계속해서 마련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우리 학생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꿈도 뒤에서 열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사 회 교복입은예술가 영화제 개막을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이현욱이라고 합니다. 어, 제사 회 교복입은예술가 영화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이렇게 코로나 시국에 학생 여러분들이 이렇게 협력해가지고 좋은 작품을 만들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 그 소리 들으니까 저도 굉장히 응원하고 싶고 어, 멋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앞으로도 이렇게 젊은 예술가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저도 제사 회 교복입은예술가 영화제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배우로 활동 중인 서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이천이십일 년, 어, 올해로 네 번째 생일을 맞은 교복입은예술가 영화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저도 사실, 어, 학창시절에 연극반 활동을 하면서 지금 이렇게 직업 배우로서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지금 경험하고 계신, 어, 학창시절의 어떤 경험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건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 코로나가 터진 이 시국에 친구들하고 정말 힘들게 작품을 만드셨을 텐데 이번 영화제 통해서, 어, 서로 아낌없는 조언과 또 격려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무엇보다 안전하고 또 즐겁게 영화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배우 김재범이라고 합니다. 네. 교복입은예술가 영화제가 사 회를 맞이했습니다. 박수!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도 서로 협력해서 멋진 작품을 만들어준 학생 여러분, 아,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저도 열심히 해서 훌륭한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학교생활 멋지게 해주시고요. 멋진 영화 많이 많이 만들어 주십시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오만석입니다. 아, 제사 회 교복입은예술가 영화제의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 교복입은예술가 영화제가 벌써 사 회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어, 이 행사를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어, 더 멋진 예술가로 발돋움하는데 좋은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합니다. 화이팅!